안녕하세요. 아린이네 생선가게입니다. 인천집 생선구이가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 안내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어요. 아린이네 생선가게는 흰살 생선구이부터 등푸른 생선, 붉은살 생선까지 생선을 먹기 전까지의 모든 작업을 아린이네 생선가게에서 모두 마치고 보내드리는 간편 순살 생선구이입니다. 인천집 생선구이는 백 퍼센트 구워서 보내드리는 생선구이예요. 생물처럼 오랜 시간 조리하면 뻣뻣해질 수 있으니 해동부터 자연해동 후 이용해주세요. 인천집 생선구이 자세히 살펴볼게요. 인천집 생선구이는 안전하고 깔끔한 보관을 위해 한 끼에 먹기 좋은 크기로 낮게 포장을 하였어요. 그리고 인천집 생선구이는 약품을 사용하지 않고 백 퍼센트 수작업으로 가시 작업을 하고 있어요. 작업 중 미처 발견되지 못한 가시가 발견될 수 있으니 해동 후 조리 전 손으로 꾹꾹 눌러보아 가시가 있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아린이네 생선가게는 이유식 아기부터 식단 관리가 필요한 어른들까지 모두 안전하고 건강하게 드실 수 있도록 무염으로 건강하게 제조하고 있습니다.